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보호자분들께서는 어르신께서 이용하고 계신 장기요양기관으로부터 입소비용 안내문과 함께 장기요양급여비용 명세서를 받고 계실 것입니다. 입소비용 안내문과 장기요양급여비용 명세서에 관하여 짧은 시간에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설명해 드리고 있으니 잠시 시간을 내주셔서 본 안내 영상을 꼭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법에서 정해놓은 것들이고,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시설에 납부하시는 비용에 관한 그 안내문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제공받는 이 안내문과 명세서 그리고 장기요양급여 제공 기록지를 꼼꼼하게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먼저는 어르신 입소비용 안내문부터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첫 번째 항목으로는 본인 부담금부터 나오죠. 자, 이번에는 제공되는 장기요양급여비용 명세서를 설명해 드릴 텐데요. 보호자분들께서는 이 부분을 이제 잘 이해하시면 좋겠죠. 장기요양급여비용 명세서 그 아래를 내려보시면요, 비급여 항목에 대한 것이 나오죠. 자, 여기까지 해서 입소비용 안내문과 장기요양급여비용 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항상 어르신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가장 든든한 장기요양기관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